겨울은 피부 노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계절입니다. 이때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봄이 왔을 때 피부 나이가 확 늙게 된 걸 발견하게 되죠. 안녕하세요. 아르스킨의원 대표원장 홍현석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거울을 볼 때 나 좀 늙었나? 화장이 좀 잘 안 먹네? 잔주름이 좀 많아졌네? 이런 식으로 좀 느끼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네, 기분 탓이 아닙니다. 겨울은 피부 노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계절입니다. 밖은 차가운 온도로 칼바람이 불고 안은 히터가 빵빵하고 이게 온탕과 냉탕을 오가는 것처럼 피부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줘요. 이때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봄이 왔을 때 피부 나이가 확 늙게 된 걸 발견하게 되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피부과 의사로서 겨울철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 그리고 돈 안 들이고 피부가 좋아질 수 있는 습관, 그리고 병원에서는 어떤 시술을 겨울철에 가장 많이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겨울철에는 왜 유독 피부가 예민하고 건조해질까요? 정답은 피부 장벽에 있습니다. 피부 장벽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피부 가장 바깥층에는 각질층이라는 층이 있어요. 이 층은 쉽게 말하면은 성벽이에요. 근데 이 성벽을 이루고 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가장 바깥층에 벽돌, 그리고 조금 안쪽에 시멘트층. 여기서 벽돌은 각질층을 의미하고 시멘트는 지질을 의미합니다. 지질은 콜레스테롤, 지방산, 세라마이드 등의 지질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시멘트가 꽉 차 있어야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는데 겨울철에는 이 시멘트들이 바짝 마르게 되어버려요. 게다가 실내외 온도차가 크기 때문에 혈관이 수축과 확장을 반복하면서 홍조까지 생기게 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있어요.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거칠어졌네? 하면서 때를 밀거나 각질을 벗겨내는 스크럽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겨울에는 정말로 위험합니다. 약해진 성벽을 보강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겨울철의 각질은 벗겨내는 게 아니라 눌러줘야 돼요. 이 눌러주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 바로 지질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를 발라주는 거예요. 겨울철에 보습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거는 모두들 알고 계실 텐데 고객님들이 진료실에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수분크림을 듬뿍 바르면 괜찮을까요? 하는 질문이에요. 의외로 겨울철에 수분크림만 많이 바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겨울철에는 수분만 주면 안 됩니다. 수분을 가둬둘 수 있는 지질 성분도 필요해요. 아까 말씀드린 시멘트 기억하시죠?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으로 구성되는 이 지질층을 이 성분들이 포함된 약간 꾸덕한 제형의 크림으로 보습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여러 번 덧발라주는 레이어링을 해주는 게 보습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젠 겨울철에 제가 절대 하지 않는 세 가지 행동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히터 정면으로 막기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차를 타면 너무 추우니까 히터를 바로 얼굴 방향으로 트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얼굴 피부에 있는 수분을 증발시키는 것만으로도 모자라서 열노화까지 일으키는 정말 피부 자살행위입니다. 어차피 따뜻한 바람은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최대한 발 쪽으로만 바람이 나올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뜨거운 물로 샤워하기입니다. 겨울철에 밖에서 들어오고 나면 밖이 너무 추웠어가지고 귀도 얼얼하고 이런 상태에서 좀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당연히 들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피부의 지질막은 뜨거운 물에서 더 잘 녹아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삼겹살 기름이 뜨거운 물에 잘 씻겨 내려가는 거랑 똑같아요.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셋째, 제가 하지 않는 세 번째는 가습기로 얼굴에 보습하기입니다. 가습기를 틀어놓는 건 좋은데 얼굴에 직접 쐬는 분들이 계세요. 얼굴이 좀 이제 가습기 바람 맞고 보습이 되라고 직접 쐬시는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안 좋은 행동이에요. 가습기에서 나온 수분 입자가 얼굴에 닿았다가 바로 증발을 하면서 원래 피부에 있던 수분까지도 뺏어가 버려요. 그래서 가습기는 침대나 책상에서 얼굴로부터 1, 2m 정도 거리를 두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공기 자체를 촉촉하게 만드는 용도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 습도는 50%에서 60%가 딱 좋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건조하게 만드는 행동도 피하고 그리고 보습도 잘 해줬는데도 속당김이나 건조함이 나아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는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아르스킨의원에서는 겨울철에 고객님들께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시술이 바로 스킨부스터인데요. 피부 진피층에 직접 유효 성분을 넣어주는 건데 주로 건조함에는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된 스킨부스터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리쥬란 HB나 물광주사, 리바이브, 스킨바이브 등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있는 스킨부스터가 겨울철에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히알루론산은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직접 피부에 주사를 해주면 정말로 피부가 많이 촉촉해집니다. 이런 스킨부스터들은 피부 장벽을 두껍게 만들고 유수분 밸런스도 잘 잡아줍니다. 자, 오늘 내용 딱 네 가지로 요약해드릴게요. 첫째, 겨울철 각질은 벗기지 말고 보습제로 잠재워라. 둘째, 화장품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있는 꾸덕한 제형으로 여러 번 덧발라라. 셋째, 히터 바람 정면으로 막기, 뜨거운 물 샤워, 가습기 바람 정면으로 막기. 이 세 가지는 꼭 피하자. 넷째, 그래도 건조함이나 예민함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다. 피부는 정직합니다. 오늘 내가 얼마나 수분을 섭취했는지, 얼마나 바람을 많이 맞았는지 그런 것들이 한 달, 두 달, 반년, 1년 쌓여서 미래의 얼굴을 결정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들 꼭 숙지하셔서 이번 겨울철에 피부 건강을 유지하시고 아름다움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겨울철 피부관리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진료 중간에 틈틈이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르스킨의원 대표원장 홍현석이었습니다. 피부를 예술로, 아르스킨.